내 이름은 정순, 일흔하나입니다. 아들 부부와는 차로 사십 분 거리, 손녀는 올해 다섯 살이죠. 매년 내 생일이면 며느리 지연이는 케이크라도 사갈게요 하곤 딱 한 번 왔다 가던 애였습니다. 그마저도 작년부턴 없었죠. 그래도 나는 기대했습니다. 올해는 다르겠지. 며느리도 나이 먹었으니 이제 좀 철이 들겠지. 그날 아침 거울 앞에서 머리를 말리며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그래, 정순아. 너무 기대하지 말자. 괜히 서운해봐야 너만 손해지. 하지만 마음이란 게 참 웃깁니다. 기대하지 말자 해놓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초조해지는 겁니다. 오전 아홉 시 전화 없음. 열한 시 문자 없음. 점심시간이 되자 나 혼자 미역국을 끓였습니다. 아무도 챙겨주지 않아도 그래도 생일엔 미역국이 있어야 하니까요. 식탁에 국을 올려두고 혼잣말을 했습니다. 정순 씨 생일 축하해요. 아이고, 이제는 본인이 본인 생일 챙기는구먼. 국 한 숟갈 삼키는데 핸드폰이 띠링하고 울렸습니다. 순간 가슴이 뛰었습니다. 드디어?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농협 공지 자동이체 완료되었습니다. 허무하게 웃음이 났습니다. 오후 두 시 이웃 김 여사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순 언니, 며느리 하와이 갔다며? 뭐? 우리 딸이 인스타에서 봤다던데? 해시태그 하와이, 해시태그 가족여행, 해시태그 엄마 생일 기념 이런 거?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핸드폰을 켜 찾아보니 지난번 딸이 알려줬었던 지연이의 계정이 딱 뜨더군요. 거기엔 야자수, 호텔 수영장, 그리고 지연이 친정엄마라 적힌 여자분이 꽃목걸이를 걸고 웃고 있었습니다. 글귀는 이랬습니다. 엄마의 첫 해외여행. 세상 누구보다 사랑하고 감사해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세상 누구보다 사랑하는 게 그쪽 엄마겠지. 나는 세상 누구보다 부담스러운 시어머니고 손에 들린 미역국 숟가락이 그대로 식탁 위로 떨어졌습니다. 국물이 흘러내리는데도 닦을 힘이 없었습니다. 내 생일은 잊고 그쪽 엄마 생일엔 하와이. 저녁이 돼서야 아들 민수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생일 축하해요. 그래, 잘 지내냐?
응, 곧 장모님 생신이라 같이 여행 왔어요. 그래, 즐겁겠다. 엄마 서운하죠? 미안해요. 다음에 꼭 모실게요. 아니야. 나 그런 거 신경 안 써. 입으로는 괜찮다고 했지만 그 말을 하면서도 손끝이 하얗게 굳어갔습니다. 전화를 끊고 한참 앉아 있었죠. 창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달력에 적힌 내 이름을 볼펜으로 꾹꾹 눌러 지웠습니다. 정순 생일 삭제. 그때 머릿속이 딱 깨끗해졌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이제 나도 사람 아닌 장식품이구나. 명절엔 김치 담가주고 생일엔 잊혀지고. 다음 날 아침 나는 일찍 일어나 서류함을 열었습니다. 결혼식 날 내가 써준 축의금 봉투, 신혼집 전세금 대출보증서, 그리고 내가 도와준 용돈 내역들 전부 깔끔하게 모아뒀죠. 그 서류를 테이블 위에 펼쳐놓고 계산기를 꺼냈습니다. 전세보증금 보탠 거 사천, 출산 축하금 삼백, 유치원비 반년 지원 이백. 숫자가 쭉 올라가더군요. 그래, 하와이 정도는 나도 갈 돈이네. 커피를 마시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지연아, 내가 하와이 갔지? 그럼 나도 가야지. 근데 나는 혼자 간다. 누구 눈치도 안 보고. 그날 오후 나는 여행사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주도 삼 박 사 일 브이아이피 코스요. 싱글룸으로 주세요. 직원이 물었습니다. 혼자 가시나요? 네, 평생 누군가 따라붙어서 귀찮았는데 이번엔 혼자입니다. 저녁이 되어 아들에게 문자 한 통 보냈습니다. 민수야, 너희 하와이 잘 다녀왔지? 엄마도 여행 좀 하려 한다. 너희 전세 보증금 더 빌려달라 했던 돈으로 앞으로 여행 다니며 살 거야. 그 문자를 보내고 나니 속이 시원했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서운함이 단 한 문장으로 다 풀렸습니다. 며칠 뒤 나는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공항 라운지에서 커피를 마시는데 전화가 왔습니다. 지연이더군요. 어머니, 여행 가신다면서요? 그래, 나도 내 생일 챙겨야지. 아니, 저희가 가려던 제주도 코스랑 똑같은. 그럼 더 좋네. 너희는 하와이, 나는 제주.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침묵이 그 어떤 사과보다 달콤했습니다. 제주에 도착하자 바다 냄새가 코끝을 때렸습니다. 그날 밤 호텔 창가에 앉아 소주 한 병을 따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래, 정순아. 이제 남 눈치 보지 말고 살자. 며느리 생일이든 친정엄마 생일이든 이제 신경 끄자. 네 생일은 네가 챙기면 돼. 그날 밤 지연이에게 마지막으로 문자를 하나 보냈습니다. 너무 걱정 말아라. 나도 내 인생의 생일 축하란 말 한 번쯤 들어야 하잖니. 이번엔 내가 나를 축하한다. 보내고 나니 가슴이 참 시원했습니다. 그동안 입안에 고인 말들이 한 번에 내려가는 기분이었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며느리야, 넌 하와이에서 꽃목걸이 걸었지? 나는 제주에서 내 자존심 걸었다. 이게 진짜 효도야. 나 자신에게 하는. 며느리가 귀국하자마자 시어머니 정순의 제주도 복수여행이 이웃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화제가 됩니다. 지연은 부랴부랴 사과하러 오지만 정순은 이미 한 수 더 큰 계획을 세우고 있었죠. 그래, 내 생일이 언제더라? 이번엔 내가 먼저 축하해주마. 제주에서 돌아온 다음 날 나는 여유롭게 동네 미용실에 갔습니다. 머리에 파마를 말면서 미용사에게 말했죠. 이젠 나도 좀 놀아야지. 며느리처럼 말이야. 미용사가 웃더군요. 언니, 요즘 트렌드는 자기 생일엔 자기가 축하하는 거래요. 그래. 그럼 난 아주 최신 유행이네. 며칠 뒤 지연의 생일이 다가왔습니다. 나는 일부러 그 날짜를 달력에 동그라미 쳐놨죠. 그 옆엔 굵은 글씨로 이렇게 써뒀습니다. 갚을 날. 며느리 생일 전날 나는 백화점에 갔습니다. 명품관이라 적힌 층으로 올라가 점원에게 말했습니다. 며느리 생일 선물 좀 사려는데요. 어머님, 어떤 브랜드 찾으세요? 가격 제일 높은 거요. 근데 가방은 말고 쇼핑백만 주세요. 점원이 눈을 동그랗게 뜨더군요. 그 쇼핑백 안에 나는 흰 봉투 하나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손글씨로 써붙였습니다. 지연아, 너의 하와이 여행보다 더 값진 선물이다. 봉투 안에는 전세보증금 이자 계산표 한 장. 제목은 이렇게 적었죠.
효도의 금리 계산서. 다음 날 점심 아들 민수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지연이 생일인데 선물 뭐 보냈어요? 응, 보냈지. 역시 엄마다. 뭘로 보냈어요? 계산서. 네. 이자 계산서. 엄마 또 그런 말로 장난치죠? 아니, 진심이야. 그가 말을 잃더군요. 통쾌했습니다. 그날 저녁 지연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어머니, 이게 뭐예요? 왜 받았니? 네, 근데 이자 계산서라니요? 그래. 내가 하와이에서 한 오백 써봤다며? 그걸 어떻게. 세상 좁다. 다 알게 돼 있지. 나는 웃음을 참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나도 내 돈값 좀 하려고. 그 돈으로 여행 다녀왔거든. 내가 남편 덕에 사는 만큼 나도 아들 덕에 산다 생각했지. 어머니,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그래. 그럼 넌 내 생일엔 아무 일도 없었던 사람 취급하고 그게 괜찮았냐? 그녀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 침묵이 내겐 박수소리 같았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제야 공평해졌네. 서운함의 무게가 양쪽 같아졌으니까. 며칠 후 며느리가 직접 집에 찾아왔습니다. 현관문 열자마자 얼굴이 딱 굳어 있더군요. 손엔 꽃다발 하나 들고, 어머니 저 죄송해요. 무슨 일로? 그때 하와이 갔던 건 사실. 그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사실 뭐? 엄마가 아파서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행 한번 시켜드리려고. 순간 가슴이 멈췄습니다. 그녀의 눈엔 진심이 비쳤습니다. 하지만 나는 쉽사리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럼 그땐 그렇게 말하지 그랬니? 사진 올리기 전에 한 통만 해줬으면 됐잖아. 그녀는 울었습니다. 죄송해요, 어머니. 그리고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나는 천천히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지연아, 사람은 이유가 있든 없든 상대가 상처받았으면 미안하다고 해야 돼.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앞으로는 그러지 않을게요. 좋아. 근데 이제 나도 배웠다. 뭐려? 나도 서운하면 계산서부터 보낸다는 거. 그녀는 울다가 웃었습니다. 그 웃음이 참 얄미우면서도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며느리가 돌아가고 난 뒤 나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래, 지연아. 너도 내 엄마 챙길 수 있지. 근데 나도 내 마음 챙길 거야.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효도는 돈이 아니라 태도다. 그걸 가르쳐준 건 결국 너였네. 며느리가 용서를 구했지만 정수는 아직 완전히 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며느리의 진심을 시험하기 위해 거짓 상속 소문을 흘립니다. 이 동네 사람들이 그러더라. 내가 아들 이름으로 된 건물 하나 물려준다더라. 그 소문에 며느리의 진짜 속마음이 드러납니다. 바로 욕심. 며느리가 사과하고 간 뒤로 며칠 동안은 조용했습니다. 나는 일부러 먼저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동네 미용실에 들러 아주 자연스럽게 말을 흘렸죠. 요즘 애들 말이야, 나이 먹을수록 부모 덕에 잘 사는 게 아니라 부모 덕에 산다더라. 어머 언니, 무슨 말이에요? 나 그냥 아들 이름으로 된 건물 하나 있으니까 그렇지 뭐. 그 말이 단 삼 시간 만에 시장통까지 퍼졌습니다. 다음 날 아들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건물 있다면서요? 응. 사람들이 그러던데요. 엄마, 빌딩 하나 있으시다고. 그거 소문이야. 근데 그 소문 누가 냈어요? 몰라. 세상은 좁고 입은 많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누가 냈게. 나지 뭐. 며칠 후 며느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 주말에 찾아뵐게요. 그래, 웬일이냐? 그냥 오랜만에 얼굴 뵙고 싶어서요. 그래. 그동안은 내 생일도 모르던 애가 이제는 보고 싶다고? 딱 봐도 냄새가 났습니다. 토요일 오후 그녀는 예쁜 원피스 차림으로 나타났습니다. 손에는 고급 과일 바구니, 입에는 과한 미소. 어머니, 오랜만이에요. 그래. 바빴겠다. 요즘 너무 반성했어요. 앞으로는 더 자주 찾아뵐게요. 그녀의 눈동자가 부엌보다 거실 쪽으로 계속 향하더군요. 나는 못 본 척했습니다. 지연아, 커피 줄까? 아, 괜찮아요. 근데 어머니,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그 건물 일은 잘 돼요? 그 한마디에 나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걸렸네. 건물? 아, 그거. 내 사람들이 그러던데요. 아드님 이름으로 하나 있으시다고. 아, 뭐 옛날 얘기지. 그녀의 눈빛이 반짝했습니다.
어머니, 혹시 그거 상속 생각은? 아니야, 나는 아직 안 죽었어. 그 말에 그녀는 얼굴이 확 굳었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내가 진심으로 나를 위한다면 상속이란 말부터 꺼내지 않았겠지. 며칠 뒤 아들이 혼자 찾아왔습니다. 엄마, 지연이가 요즘 좀 이상해요. 왜? 하루 종일 부동산 검색만 해요. 그럼 좋지. 열심히 살려는 거겠지. 근데 전세 보증금 명의 바꾸자고 해요. 엄마한테 받은 돈 말고 자기 명의로 다시 쓰자고. 나는 차분히 웃으며 물었습니다. 민수야, 그게 네 생각이냐, 지연이 생각이냐? 지연이요. 그래, 그럼 내가 답을 줄게. 그날 밤 나는 노트 한 장을 꺼내 유언장이라는 제목을 썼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재산은 전부 손녀 수빈이 명의로 물려준다. 단 엄마 아빠는 수빈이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한 푼도 손대지 않는다. 다음 날 그 유언장을 일부러 거실 테이블 위에 펼쳐두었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며느리가 들를 시간에 맞춰 외출했습니다. 저녁에 돌아오니 테이블 위에 종이가 조금 어긋나 있었습니다. 딱 봐도 열어본 티가 났죠. 며느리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어머니, 오늘 집에 안 계시길래. 그래, 다녀갔니? 네, 잠깐 들렀어요. 유언장 봤지? 네. 어때? 마음에 드니? 아, 네. 수빈이에게 다 주신다고 하셔서. 그래. 그럼 내가 나한테 했던 모든 행동, 수빈이가 크면 다 얘기해 줄게. 그녀는 말이 없었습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게 진짜 상속이야. 돈이 아니라 인격을 물려주는 거지. 다음 날 지연은 나를 찾아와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 죄송했어요. 저 너무 욕심냈어요. 욕심이 죄는 아니야. 근데 사람 위에 돈을 두면 그게 문제지. 나는 손녀 수빈이를 바라봤습니다. 그 애가 순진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나도 나중에 하와이 가고 싶어요. 그래, 수빈아. 너는 가도 돼. 넌 진심이니까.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며느리야, 너는 하와이에서 날 잊었지만 나는 너한테 인간의 밑바닥을 봤다.
그리고 덕분에 이제 두 번은 안 속을 거야. 며느리 지연이 울며 사과하고 간 뒤 나는 며칠 동안 아무 일도 없던 듯 지냈습니다. 하지만 속으론 이미 마지막 판을 준비 중이었죠. 사람이 진심으로 변하려면 부끄러움을 알아야 하거든요. 그걸 깨닫게 해주는 게 내 나이의 어른이 해야 할 일 아닐까요? 며느리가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수빈이 명의로 된 상속건, 그거 진짜로 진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마음이 편하지. 그럼 그 서류는 법무사 통해서 하셨어요? 그럼 직접 하지. 나 요즘 이런 거 다 알아본다. 그녀의 목소리 끝에 묘한 조바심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틀 뒤 지연은 케이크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수빈이 좋아하는 케이크예요. 그래. 그럼 들어와. 거실에 앉자마자 그녀가 말을 꺼냈습니다. 그 유언장 혹시 저희가 좀 확인해 봐도 될까요? 왜? 아니, 혹시 나중에 법적인 문제가 생기면. 그때였습니다. 나는 준비해둔 봉투를 꺼내 그녀 앞으로 툭 던졌습니다. 이거 봐. 그녀는 봉투를 열었고 그 안에는 두 장의 종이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유언장 사본이라 적힌 위조본, 그리고 그 아래엔 붉은 글씨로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가짜를 믿는 사람은 진짜를 잃는다. 그녀가 나를 쳐다봤습니다. 어머니, 이게 뭐예요? 그게 내가 본 유언장이야. 가짜야. 가짜요? 그래. 진짜 유산은 종이에 있는 게 아니라 사람 마음에 있거든. 그녀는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어머니, 저 그런 뜻 아니었어요. 그래. 그럼 왜 명의 바꾸자고 했니? 왜 건물 얘기만 하면 눈빛이 바뀌었니? 저 잠시 욕심이 났어요. 욕심은 사람을 망가뜨려. 근데 넌 그걸 직접 보여줬지. 그녀는 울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제발 용서해 주세요. 용서는 해. 하지만 잊진 않아. 내가 날 사람으로 안 봤던 그 순간들, 그건 내 기억에 남을 거야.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이젠 내가 이긴 거야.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며느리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 이제부터는 정말 다르게 살게요. 그동안 너무 철없이 굴었어요. 좋다. 그럼 나한테 대신 약속해. 무슨 약속이요? 수빈이 앞에서는 절대 돈 얘기하지 마. 그 애는 욕심 없는 아이로 커야 하니까. 네, 약속드릴게요. 며느리가 돌아간 뒤 나는 티비를 켜놓고 조용히 웃었습니다.
뉴스에선 또 누가 유산 때문에 싸웠다더군요. 나는 컵을 들어 올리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그래, 다들 돈이 문제래. 근데 진짜 문제는 그 돈에 눈이 멀어버리는 마음이지. 한 달쯤 뒤 동네 통장 아주머니가 말했습니다. 정순 씨, 그 건물 얘기 진짜였대? 응, 있었지. 진짜? 응, 근데 주인이 내가 아니야. 그럼 누구? 은행이지. 아주머니가 빵 터졌습니다. 언니 진짜 웃겨 죽겠어. 며느리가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 이번 주 수빈이 유치원 발표회 같이 가실래요? 그래, 이번엔 내가 먼저 가야지. 정말요? 그래야 애가 사람 되는 걸 배우지. 그녀는 그제야 웃었습니다. 이번엔 가식 없는 웃음이었습니다. 행사장에서 손녀 수빈이가 종이 왕관을 쓰고 무대 위에서 외쳤습니다. 할머니는 세상에서 제일 멋있어요. 순간 관중석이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며느리가 내 옆에서 눈물을 훔쳤습니다. 어머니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긴. 나 그냥 내 생일 챙긴 것뿐이야. 무대 위에서 수빈이가 손을 흔들었습니다. 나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지연아. 넌 내 생일엔 오지 않았지만 덕분에 난 나를 되찾았다. 그게 내 생일 선물이었어. 집으로 돌아와 테이블 위에 앉아 노트를 꺼냈습니다. 첫 줄에 이렇게 썼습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단, 돈 앞에서는 반드시 드러난다. 그 밑에 한 줄 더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그걸 본 사람은 절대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며느리야, 넌 나를 무시했지만 이제 배웠을 거다. 효도는 돈으로 하는 게 아니라 사람 대접으로 하는 거라는 걸. 창문 너머로 봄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그 따뜻한 빛 속에서 나는 다시 미소 지었습니다. 그래, 내 생일엔 아무도 오지 않았지만 이젠 나 자신이 와 있잖아. 세상엔 두 가지 유언이 있습니다. 하나는 재산을 나누는 유언, 다른 하나는 인생을 가르치는 유언. 그녀가 남긴 건 돈이 아니라 사람의 품격이었습니다. 황혼인생극장 내 생일에는 오지도 않더니 친정엄마 생일엔 호화로운 해외여행? 통쾌한 복수의 끝에는 언제나 웃는 어른이 있습니다. 사람은 돈 때문에 싸우지만 돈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진짜 복수는 상대가 평생 부끄럽게 만드는 겁니다. 오늘도 황혼인생극장은 말합니다. 나이는 숫자지만 품격은 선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또 다른 인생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사연도 기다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